뭐 저는 채상병 사건하고 이게 좀 관련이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요. 공자님이 정치는 정명, 이름을 바로 잡아야 돼요. 용어를 정확해야 돼요. 예를 들어 이게 알프스 처리하기 전에는 오염수고 처리하고 나면 이게 처리수입니다. 이게 창씨 개명이 아니고 정명, 이름을 바로 잡아야 돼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제가 이 외압이란 말을 쓰면 안 됩니다.
음.
박정훈 대령, 뭐 일반 우리 법원의 판사처럼 완전하게 독립해서 수사할 수 있는 독자적인 권한이 있는 사람 아닙니다.
그렇죠.
군대는요, 우리 대통령이 군의 통수권자고요. 그다음에 군정 군령 이런 에서 국방부 장관, 그다음에 합참의장으로 가서 군정이 가고 군령이, 그다음에 참모총장이 군정권이 있어요. 그 위에 둘 다 통합하는 게 대통령과 국방장관입니다. 자, 그러면 위에서 박정훈 대령이 수사권도 없죠. 자기는 그냥 대충 요약해서 경찰에 넘겨줘야 됩니다. 수사권이 없어요. 법이 바뀌어가.
네.
자, 그렇다면 위에서 어, 박 대령 당신에게 너무 과한 거 아니야? 대충 넘겨. 누구 빼. 이 모든 지시는 정당한 지시입니다. 외압이란 거는 외부에, 예를 들어 국회의원 중에 뭐 국방위원 하나가 야, 박 대령 이거 좀 빼. 이거 이런 게 외압이에요. 외압은 말 그대로 외부의 압력인데 위에 상관의 국방부 장관이나 대통령의 지시가 왜 외압입니까? 대통령이 격노를 하죠. 아니 박정훈 대리인 뭔데 이거 사단장까지 다 집어요. 이거 제가 하면요 한 명도 처벌 안 합니다. 저는 추모는 하고 보상을 해주되 한 명도 처벌하면 안 된다는 주의예요. 왜? 불행한 사고지만 이걸 주의의무를 높여서 갑자기 과실범으로 처벌하면 또 엉뚱한 군인이 또 인생을 망칩니다. 그래서 저는 대통령이 격노했다 이런 거 가지고 자꾸 외압이라는 용어 잘못됐고 아마 그런 과정에 안보실 차장이나 국방비서관이 강력하게 대처를 잘 못한 게 아닌가, 그 점에서 저는 이게 바꾸는 게 아닌가 이래 보고 있어요.
네, 조 부위원장.
예.
뭐 우리 서 변호사님은 박정훈 대령이 항명한 거다라면서 방벽을 단단히 치고 있어요.
아니 지금 그냥 일, 군의 일반 군정과 관련되거나 군령과 관련된 것을 하고 그다음에 군 수사와 관련된 걸 지금 혼동하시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우리 군검사 군사법경찰관의 수사 준칙에 관한 규정에 따르면 일체 개입할 수 없게 돼 있어요. 그게 자, 위에 직근 직속 상관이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수사에 개입한다고요? 그리고 사령관이 수사에 개입한다고요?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일반적인 군사작전과 관련된 부분이라면 당연히 상관이 지휘권이 있고 그 지휘권에 따라 할 수 있지만 사법 분야는 그래서는 안 돼요. 그래서 독립해서 수사하게 되어 있고 거기에는 일체 그 부대 내에 직속 상관이라도 개입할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십시오. 이번에 보면 그 저 해병대 사령관조차도 안보실 이 차장한테 전화를 받은 사실을 국회에 와서 시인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지금 일단 사법의 개입이에요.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이거를 뭐 처벌하면 안 된다, 뭐 과실 범위를 넓히면 안 된다 그랬지만 이번에 제이티비씨 어제 보도를 보면 <clears throat> 대대장들이 계속 얘기를 합니다. 이거 위험하다. 여기서 안전장구 착용 없이, 그러니까 그 구명조끼 등이죠. 이런 거 착용 없이 그냥 들어가면 큰일 난다. 그런데 계속 사단장이 압박을 한다. 임성근 일 사단장이 계속해서 그냥 병력 투입해라, 병력 투입해라. 그리고 무릎 차는 데까지 깊이 들어가야 된다. 이거를 갖다 구체적으로 지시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거부하다가 결국에는 어쩔 수 없이 상관의 지시니까 따랐는데 그런 대대장은 처벌하면서 그럼 정작 사단장은 사실상 강요한 건데 불법한 지시를 그 사람을 쏙 빼놓고 처벌 대상에서 제외한다? 그게 그런 말도 안 되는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지휘관이 권한이 큰 만큼 책임도 큰 거예요. 그리고 지휘관은 그 부하들에게 복종을 요구할 수 있는 대신 모든 일이 벌어졌을 때 자기의 책임으로 그 책임을 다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책임 회피를 하고 그걸 사건을 무마하려고 하고 거기에 대통령실이 개입하고 이런 희대의 외압 사건들은 진실을 명명백백하게 객관적인 수사기관인 특검에서 밝혀야 됩니다.
네.
제가 이게 하나만 법률
그 제가
네.
용어니까 지금요.
네.
예를 들어 이제 박정훈 대령이 법률가도 아니에요. 음. 이분이 일 사단장이나 불러서 수사한 적도 없고 수사할 권한도 없어요. 사, 사단장 불러서 수사했습니까? 수사도 안 해보고 당신이 과실치사다.
음.
이렇게 말이 됩니까?
아니
아니 제 말은
카카오톡 등 객관적 자료를 다 보고
다 보았어요.
그러니까 제 말은 일 사단장을
이분도 수사 대상이라고 해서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말은 일 사단 예, 그러니까
혐의를 확정한 것도 아니에요.
예.
제 말은 일 사단장 불러서 조사를 해보고 뭐 혐의가 있으니까 혐의 있다고 보내면 모르지만 일 사단장을 조사도 해보지도 않았고 조사할 권한도 저는 없다 봐요.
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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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왜냐하면 이게 법의 수사권은 경찰로 이미 넘어와 있기 때문에 이 대령은요.
네. 이첩된 걸 도로 가져간 게 문제예요.
이분은 그냥 이런 이런 사고 났으니까 수사해 주세요. 그냥 사건 개요만 적어서 보내주면 자기 임무가 끝나는 거예요.
이첩 통지서 양식에 혐의자를 특정하게 돼 있습니다.
아니 아니. 특정하도록 돼 있. 아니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음.
아니 변호사님 왜 그러십니까? 어, 군사법원법 아시지 않습니까? 관련해서 즉시 이첩하도록 돼 있고 세 가지 범죄예요. 하나는 변사 사건, 사망 사건, 두 번째는 성범죄 사건, 그리고 세 번째는 입대 전 범죄. 이 세 가지에 대해서는 수사해서 이첩하도록 되어 있어요. 법령에 나와 있어요. 그런데 여기 이 사건의 가장 큰 문제 핵심이 뭐냐면 칠월 이십일일 박 저기 뭐야 누굽니까? 그 채상병이 순직한 날이 칠월 십구일입니다. 그런데 국회 속기록에 나와요. 칠월 이십이일에 안보실에서 파견 나온 안보실에 파견 나온 해병대 소속 김모 대령이 수사 계획서를 받, 받습니다. 이거 받으면 안 돼요. 예? 수사 계획서 왜 받습니까? 안보실이 무슨 권한으로 수사 계획서를 받습니까? 자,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어, 팔월 이일 날 휴가 중이던 안보실 이 차장이 직접 김계환 사령관한테 전화를 해서 상황이 어떻게 되고 있냐고 물어봐요. 그래서 보고를 합니다. 왜 물어봅니까?
물어보고 할 이유가 없는 라인이에요. 이, 이 사건은 변사 사건이고 말씀하신 대로 변사 사건 충실히 수사를 해서 구백팔십 쪽 자료를 만들어서 경북경찰청에 팔월 이일 오전 열 시에 이첩을 합니다. 그럼 그 다음에 경북경찰청이 받아서 수사를 하면 돼요. 그런데 그거를 도로 탈취를 해가는 거예요. 그리고 조사본부로 가져가서 이것을 위에 둘, 아래 둘 빼고 네 명만 기소를 하고 이 사건을 다시 대구경찰청으로 보내서 수사하도록 합니다. 이게 상당히 문제가 있다는 것이고요. 중간에 더 중요한 문제는 대통령 경로설이에요. 브이아이피 경로설이 제기가 됩니다. 실제로 대통령이 어떤 반응을 했는지에 대해서 공수처가 수사를 해야 돼요. 네? 물론 뭐 금요일 날 수사가 예정이 돼 있습니다. 참고인 자격으로 박 대령이 가서 출석해서 조사를 받고 관련된 내용을 확인을 하게 될 텐데 이것은 누가 보더라도 명백한 수사 외압이다. 그냥 하면 됐습니다.
자,
팔월 이일 날 이첩하고 이첩이 끝난 상태로 하면 되는데 이것을 중간에 꺾어서 보류시키고 누가 왜 장관 결재까지 끝난 사안을 이런 방식으로 하는 것이냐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하는 겁니다.
한마, 아니,
네, 자, 이 국방 안보라인 교체를 놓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희가 이전에 다 다뤘던 내용으로 돌아가 버렸어요.
저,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음. 법률이니까 우리가 사회에서 검사가 수사해도 잘못되면 이게 법무부 장관이 총장을 통해서 지휘해서 바로 잡습니다. 근데 군은 특수조직이에요. 상명하복. 근데 군에 그럼 일개 수사 헌병, 헌병이죠. 그분이 법률가는 아니에요. 그냥 군인인데 자기 마음대로 그럼 해병대 사령관도 입건하고 사단장도 입건하고 뭐 국방부 장관도 입건하고 다 하면 이걸 이게 위에서 바로 잡을 방법이 없을까요?
아니
군의 통수권자가 대통령 아닙니까?
아니 이게 한 가지만 팩트 체크 말씀드릴게요. 왜냐면 이거는 국방부 장관이 결재를 했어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분이 군사법경찰입니다. 헌병이에요. 그리고 그러면 자기 마음대로 했느냐? 아닙니다. 해군 검찰단에서 다 그거를 수사지휘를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해군 검찰단도 의견이 같아요. 그래가지고 해병대 사 아니 해군 그 그 저기 해병대 일사단장까지 입건하는 것으로 하고 정리한 겁니다. 그러니까 검사에 의해서 다 판단 받은 거예요.
네, 자, 문 부대변인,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 꼬리 자르기 아니냐 이렇게 의심을 하거든요.
네. 예.
네. 당 내부의 분위기는 어때요?
뭐 저희는 좀 신중한 저희 입장을 좀 견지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 단순한 인사이동이 아니라 그 채상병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다, 지금도 아직 해결이 아직 다 끝난 사건이 아니기 때문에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당연히 있고요. 또 채상병 사건 때문에 대통령실과 국방부 또 최고 요직 중에 이 두 자리가 한 번에 경질되고 바뀐다는 것은 어, 그것도 문제죠. 그렇게 되면 안 되고, 그렇기 때문에 어, 저희가 얘기하는 것은 이게 외압이다 이런 식으로만 바라볼 것이 아니고 그 내용을 한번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지금 이 국, 이 안보 이 차장, 이 국방비서관 같은 경우는 사실 우리 뭐 안보 컨트롤 타워 이런 말 많이 쓰는데 그중에 중추를 담당하고 있는 분들이고, 또 국방비서관 같은 자리는 관행상 항상 현역 장성들이 임명되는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방부, 군, 대통령 이런 세 개의 조직에 대해서 전문성도 있어야 되고, 무엇보다도 저희 얼마 전에 대통령께서 캠프 데이비드 회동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변화될 한미 관계, 한미일 관계 이런 안보 상황을 총체적으로 볼 수 있는 분들을 임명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대통령, 그래서 이 내역을 한번 보시라는 거예요. 이 새로 임명된 이 차장분은 미국 중부, 중부사령부에서 오랫동안 근무하시면서 대한민국 최고의 연합작전 전문가로 이제 정평이 나 계신 분이고요. 또 새로 임명된, 새로 임명 예정인 국방비서관 같은 경우에는 실제 국방부 미국 정책과에서 근무하면서 어떤 미국통으로서 국내에서 이렇게 알려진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채상병 사건 때문에 당장 급하게 이분들을 모셨다. 이건 너무 과한 추측, 또 우리나라 그 정부의 수준을 너무 낮춰보는 그런 어떤 정책, 아니 저 이 정쟁의 일환이고, 육 개월 전부터 이런 여기 인사 검증 이런 것들을 철저하게 해서 저희가 국정의 한 방향으로서 이번 인사를 어, 얘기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
네, 이제 댓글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대통령실은 이제 이미 이전에 훨씬 계획된 인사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 우리 댓글 민심은 음, 그거를 좀 잘 믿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인사는 꼬리 자르기, 오비라고로 비유되는 게 현실입니다. 쇄신 차원에서 교체한다는 게 글쎄 믿을 사람이 있을까요? 이런 의견. 또 잘못을 덮기 위해 아랫사람들이 고군분투하는 꼴이라니. 물론 이제 반대 의견도 있습니다. 안보는 여야 따로 없고 대통령의 인사권 뭐가 문제냐라는 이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저희가 이제 주제에서 좀 벗어났는데 안보라인, 안보라인 교체가 주제인 것 같은데 좀 주제에 충실해달라 이런 의견도 있었고요.
아, 네네네네. 아니 왜냐하면 아니 그 저기 뭐야, 예.
아 그리고 그리고 이제 장 기자님 저기 에, 저도 이제 이전에 김대중 정부 시절에 청와대 출입 기자를 해봐서 경험이 있습니다만은 사실은 이 국방장관, 안보실 일 차장, 국방비서관 한꺼번에 교체하는 게 흔한 일은 아니에요.
서 변호사님이 하도 이상한 얘기 하셔가지고. <laughs> 네. 그렇죠.
왜냐하면 누군가 그 빈 공간을 메워줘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게 지금 국민 여론이나 민심은 안 좋거든요. 이 항명 사건이. 그러면 대통령실에서 오히려 문책이나 경질성으로 확실하게 하는 게 민심관리 차원에서 나, 나은 선택이 아닐까.
저도 그렇게.
그런, 그런 선택은 못 하는 거죠.
근데 이거를 예견된 인사라고 설명하는 또 어려움이 있겠죠.
어려움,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제가 보기에는 내적 혼란이 있는 것 같고요.
왜 그럴까요?
그리고 지금 제일 큰 문제가 뭐, 뭐냐면 홍범도 장군 그 흉상 그 이전 문제와 관련해서도 지금 국방부 내부가 대단히 혼란스러워요. 해군은 또 입장이 바뀐 게 없다 그러고 장관하고 총리는 또 나와서 그 명칭 변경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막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혼란이 계속되고 있는 게 문제인 거고.
대통령실 안에서는 제가 취재를 해보면 최근에 이게 뭔가 대통령의 말씀이 없으면 움직이지 않는 분위기예요. 그러니까 누가 뭘 건의를 해서 뭐 집단지성이 발현돼서 뭐 합리적인 토론을 해서 상식적인 결정을 하고 이게 아니라 모두가 대통령의 입만 바라보는 이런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문제와 같은 경우에도 대통령이 이렇게 해라고 하니까 움직이는 거 아니냐라고 어, 대통령실 출입 기자들은 해석을 하고 있고, 지금 이 상황 같으면 누가 보더라도 이것은 경질성 인사다라고 기자들은 보고 있고, 이것은 대통령실 출입 기자들뿐만 아니라 국방부 기자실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방부 기자실은 에, 신원식 의원이 온다 이렇게 보고 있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지금 보면 그 뭐 보수 언론 군사 전문 기자가 차관급으로 뭐 안보실에 온다라는 얘기가 어제 오후부터 돌기 시작했어요. 기자들 사이에는. 그러니까 대대적인 개편이 있을 거다. 그리고 뭐 추석 전후로 해서 그 개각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어쨌든 윤석열 정부 어, 이기 출범을 좀 준비를 하는 걸로 보이는데 그 시발탄이 이 저 채상병 사건으로 보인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색안경을 끼고 보지 말아달라, 자연스러운 인사다 이렇게 자꾸 주장을 하는데 <laughs> 지금 그 댓글들은 그런데 수긍을 안 하거든요. 조 <laughs> 변호사님.
뭐 다양하게 보는 시각이 있으니까 제가 봐도 일부 문책성도 있을 거고요. <laughs> 그다음에 또 이제 그 쇄신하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원인이 있지 않겠습니까? 딱 어느 하나만으로 뭐 이게 원인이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고요. 저는 이게 이 사건이 처음부터 저는 박정훈 대령에 대해서 상당히 저는 비판적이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주제 빛난 게 아니라 그 대응을 위해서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이게 이렇게 커질 이유나 이렇게 분열될 이유가 없는 거예요.
누가 가장 잘못한 겁니까? 국방
박정훈 대령이 백 퍼센트 잘못된 거죠, 이거는.
국방장관은요?
예?
국방장관은요?
국방장관에게 재빨리 제안 못한 이게 저는 국방장관의 잘못인데 이런 이래가 어떻게 해병이 전쟁합니까?
아니,
귀신 잡는 해병대가 이 사건 한 건으로 이렇게 분열되면 원로들도 걱정하고 있어요.
아니 원로들이 걱정해서 거리에 나와가지고 박대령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아니 제 말 보다
해병대 전우회가요, 그 제대로 된 수사를 하라고 해병대 사령관의 결심을 요구하고 있어요. 지금 완전히 호도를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제 그 채상병의 사망은 안타깝지만 군 작전이나 민간 작전하다 보면 희생자가 나옵니다. 또 훈련하다 보면 그럴 때마다 사단장 바꾸고 뭐 사령관 그만두고 다 하면 누가 이게 어떻게 훈련합니까?
아니 그런
전시에는 좀 특수성을 인정해 줘야지. 제 말은 이게 불행한 사고가 생겼다 해서 그걸 갖다가 사단장까지 왜 그러냐면 이게 계곡에 갈 때 뭐 구명 옷을 입어라 또는 장화를 신으라 군화를 신으라 이거는 현장에 뭐 소대장이 판단할 문제 아닙니까? 이런 걸 가지고 다 처벌하면 누가 이게 나라를 위해 목숨 바쳐 싸웁니까?
아우,
아니 소대장이 아니라 대대장이 그걸 해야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지금 장구가 없어도 무조건 들어가라고 지시한 게 사단장이라고, 아니, 사단장이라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한 책임을 물어야 된다는 거고, 저는 솔직히 이번 인사에 대해서 그냥 대통령실이 솔-, 솔직하게 아까 말씀 앵커가 말씀하신 것처럼 그냥 문책성 인사라고 얘기했으면 좋겠어요.
네. 아니 세상에
그리고 그래서 오히려 국민들에게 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개, 개, 개선의 개통에 혼란을 준 점에 대해서 사과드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문책성으로 이렇게 인사를 하겠다. 그러면 차라리 나아요. 근데 누가 봐도 무리 인수, 인사란 말이죠. 지금 차관까지 교체설이 나와요. 그러면 국방안보라인을 지금 내각부터 시작해서 뭐 저기 대통령실까지 싹 바꾸는 거예요.
예.
그러면 그렇게 한 번에 바꿨을 때 생길 수 있는 국, 이 국정 공백, 그 중에서도 단 한 치도 흐-, 그 흐트러져서는 안 되는 준비태세의 흐트러짐, 이런 부분에 대한 걱정들이 있는 거거든요. 그럼에도 왜 이렇게 무리한 인사를 하느냐. 이거는 누가 보더라도 이제는 이른바 채수근 그 상병 사망 사건에서 대통령실이 한 걸음 떨어지고 싶어서 책임은 인정 안 하면서 그 대통령실의 그런 존재들을 그냥 국민의 눈 속에서 치워버리고 싶은 거 아니냐. 자꾸 이렇게 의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제가 죄송한데 이 제가 이거는 다 떠나서 엄마로서 제가 서 변호사님께 아버지 아니십니까? 스무 살짜리 스무 <laughs> 스무 살짜리 스무 살짜리 아이를 군대에 보냈습니다.
긴장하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군대에 보내면 군대에서 안전하게 잘, 예? 군인의 업무를 잘 수행하고 안전하게 집으로 보내주는 게 국가의 의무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어떤 부모가 안심하고 군대를 보낼 수 있겠습니까?
아니,
그리고 책임을 어떻게 지냐고요? 책임을 지는 자리가 지휘관입니다.
아니 국가의 안보,
무책임하게 그것을 무책임하게 초급 간부들한테 아니 안보 얘기하는 게 아, 아니요.
국가의 안보는 좋은데 이 감성적인 문제로 저는 안 갔으면 좋겠어요.
이게 안보가 아닙니다.
예, 예, 아까 뭐,
안보가 아니고요.
우리 장 기자님 삼십 초 안에 마무리해 주시고.
대한민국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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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에 군대를 보내는 수많은 부모들이 있습니다. 이 부모들이 안심하고 아이를 군대에 보낼 수 있도록 국가가 책임을 져야 되는데 그런 국가가 책임을 지지 않고 그걸 어떻게 다 책임을 지냐라는 식으로 무책임한 발언을 하는 것은 정말 잘못된 발언이라고 생각합니다.
서 변호사님 뭐 답변하시면 하시, 하시고 아니면 문 부대변인에게.
아, 예, 저도 사실은 뭐 이렇게 이 부분에 대해서 막 너무 막 많이 말하고 싶은 생각이 없어서 제가 세 분 얘기를 쭉 들었습니다. 근데 뭐 국가의 안보 문제는 저는 가볍게 다뤄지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박정훈 대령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결국 정치권에서 이 문제를 이제 연결시켜서 저희가 얘기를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얘기나 이런 것들이 섞이는 건데 너무 또 여기서 뭐 하나 한 장병, 장병의 죽음을 또 그렇게 얘기하는 것 자체가 저는 어떤 또 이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소지가 좀 있- 있어서 아까 장 기자님께 말씀을 드렸고요. 육십만 국군 장병이 지금 이제 현역으로 근무를 하고 있고 저희 나라가 어쨌든 북한과 대치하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이 안보 문제를 얘기할 때 대통령이나 대통령실의 의중을 우리가 마치 다 아는 것처럼 얘기를 할, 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저는 이번 인사 같은 경우는 분위기 쇄신에 좀 방점이 찍혔다고 음. 보고요. 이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아요. 음. 대령이 항명을 하고요. 항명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논란이 있고요. 정말 말씀하신 그 장병의 죽음 이런 거 앞에서 모두가 다 할 말이 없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엔 정무적인 판단이 이번 인사에 들어갔다면 저는 이 분위기 쇄신을 위해서 이 이렇게 인사를 아마 단행을 할 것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너무 이 분위기 쇄신하는데 또 여기서 너무 득달같이 달려들어서 너 이것 때문에 한 거지, 꼬리 자르기지 이렇게 어, 또 밀어붙인다면 대통령실에서도 또 공세로 나오지 않을까 저는 오히려 걱정이 돼요. 왜냐하면 저희 당 같은 경우에는 홍범도 문제에 있어서 사실 보류적인 입장을 좀 취하고 있는 게 맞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국가 안보의 문제를 최근 벌어진 정치적 이슈와 이렇게 혼탁하게 만드는 것은 개인적으로 좀 가슴 아픈 일입니다.
네.